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부활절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의 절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성탄절, 부활절. 성탄절이 큰 절기일까요? 부활절이 큰 절기일까요? 물론 이 나름대로 두 절기는 다 중요합니다. 성탄이 있어야 부활이 있고 부활이 있으므로 성탄의 의미가 더 확실해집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어쩌면 성탄절보다 부활절에서 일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의 역사와 권세는 우리 기독교에만 있고 거기서 출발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5장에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하여 강력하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일명 부활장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오전에 부활절 설교로 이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미리 읽어두시면 좋겠습니다.
독특하게도 사도 바울은요, 많은 성경을 썼지만 성탄에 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틈만 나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확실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전해준 그 부활 소식, 그것은 사사로운 것이 아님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부활 승리하셨다는 소식은요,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요? 지금도 죽음에서 일어나셔서 살아 역사하고 계심을 믿고 계시죠? 그렇다면 여러분은요, 말씀에 근거하여 그 믿음을 통해 이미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부활의 의미를 분명하게 깨달은 사도 바울은요, 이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가 만나주신 이들의 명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명단을 보면 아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제일 먼저 등장합니까? 게바. 게바는 베드로를 이야기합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베드로를 찾아가 주셨을까요? 수제자이니까요. 베드로는요, 자신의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이에요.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실수로 배신을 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끝까지 그를 사랑하셔서 그를 찾아가 주십니다. 실수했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를 먼저 찾아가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챙겨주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12 제자를 찾아가셨습니다. 이들은요, 실상 베드로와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낙심하고 에라이 농사나 짓자, 에이 나는 어부지리나 계속할래 라고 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졌던 말씀, 사명 다 내어버리고 고향으로 낙향했던 사람들입니다. 유대인이 두려워서 문을 꼭꼭 걸어 잠그던 이들이었습니다. 삶이 두려워서 걱정이 태산 같았다고 두려워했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6절에는요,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라고 했는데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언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사도행전에 승천하실 때 봤던 사람들의 숫자를 이야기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억하면서 그 부활의 사건을 기록할 때 그 500의 형제 가운데 거의 대부분이 살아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게 뭘 뜻합니까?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잘못된 증언이라면 그 태반 살아있는 이들이 지적할 겁니다. 그건 거짓이다, 틀렸다. 그런데 그들이 한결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또 예수님께서 만나준 이가 있죠. 7절에 보면 야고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친형제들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3장 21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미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7장 5절에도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가장 가까운 가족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겁니다. 야고보를 비롯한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도행전에 들어서면 이 야고보는 초대 교회 지도자로 등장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야고보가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그에 대한 해답이 오늘 본문 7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동생 야고보를 만나 주신 거죠. 야고보는 비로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고 바울에게 나타났다라고 기록합니다. 모든 사도들은요, 아마도 승천할 때에 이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본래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 오히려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메섹으로 예수쟁이를 잡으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회심하고 이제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요, 모든 인류에게 보인 건 아니에요. 몇 사람 선택해서 선별해서 만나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명단을 보면 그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을 사모한 이들이 없었어요. 구원받은 확실한 이들이 없었어요. 십자가의 진정한 뜻을 알지도 못했어요. 부활이고 뭐고 관심도 없이 현실 속에서 두려워 떨던 이들이었어요. 사명은 받았어요. 주님께 부르심, 택함은 받았어요. 하지만 믿음도 없고 용기도 없던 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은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은요, 마침내 모두 순교자가 됩니다. 끝까지 자신의 순례의 길을 갑니다. 사명의 길을 갑니다. 10절에 내가 나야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연약한 자들, 힘을 내지 못하고 좌절과 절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본래 그들의 마음속에 그대로 걸려있던 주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구차한 곳에서 구차하게 살아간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리고 그들을 가르쳐 주시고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만나 주실까요? 안 만나 주실까요? 만나 주시죠. 오늘도 우리는요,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요. 코로나 때문에 늘 불안하지요. 하루하루 인생살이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믿음보다는 불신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연약한 저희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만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은요, 우리를 변화시키고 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연약한 우리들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부활절 감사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이런 찬송가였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할렐루야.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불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십니다. 여러분을 만져주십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기쁨 가운데 참 소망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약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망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축복의 열매로 세워져가는 하호재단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감격 가운데 예비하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